단 한 번도 윤석열 대통령이 저한테 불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세밀하게 누구와 소통한다고 보진 않습니다. 윤핵관이라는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뭘 좋아하는지 맞춰가지고 따라다니는 상황이고요.
공천을 뭔가 손에 움켜쥐려고 하는 듯한 것 때문에.
저는 제 임기가 혁신이 끝난 다음에 총선 일 년 전에 끝나는데 제가 어떻게 장악하겠습니까? 자기들은 속에 욕심이 드글드글 해가지고 한 건데 밖에 명분을 갖다 댈 게 없으니까 야, 이준석이가 술을 안 먹는다더라, 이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이런 걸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전체주의적인 대한민국이 이제는 수명이 다 했다고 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이 이제 등장해야 되는 거고, 뭐 창의가 있는 대한민국, 그게 돼야지 젊은 사람들이 살아볼 만한 공간이 됩니다.
자, 실제 우리 뭐 시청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평가는 뭐 각각 또 호평하시는 분도 있고 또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누구나 다 확인했던 것은 지난해 음.
예, 예,
당대표를 하고 있는 와중에 이른바 그 윤핵관들과의 음. 또 정치적인 그 대결 구도에서 어 이른바 이준석 죽이기가 자행됐다 음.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많은데, 여전히 지금 이제 다른 현안 질문도 하겠습니다만 여전히 듣기로 전해 듣기로 윤석열 대통령은 주로 대화 상대가 이른바 윤핵관이라고 불리는 어 의원들과 참모진이라고 합니까?
예, 음, 예, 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세밀하게 누구와 소통한다고 보진 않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제 오히려 윤핵관들은, 윤핵관이라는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뭘 좋아하는지 맞춰가지고 따라다니는 상황이고요.
음,
사실 윤석열 대통령의 어, 이 구체적으로 뭔가 지령을 내리고 이런 상황은 아닌 걸로 좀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이런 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사석에서 예를 들어서 그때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게 사석에서 당대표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발언이 많이 나온다고 한다면은 그럼 그걸 듣고 윤핵관도 능동적으로 그거 비위 맞추러 움직이는 겁니다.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국가 통치의 방식이 돼서는 곤란하다.
음.
오히려 불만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야 된다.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윤석열 대통령이 저한테 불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준석 대표가 공천을 뭔가 손에 움켜쥐려고 하는 듯한 것 때문에 어, 윤핵관에서 화들짝 놀랐고 그것이 대통령에게 보고됐고 그때는 서로 같이 갈 수가 없다.
예, 예.
뭐 이렇게 됐다는 이야기도 설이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자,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제가 공천을 장악하려고 했다라는 표현을 쓰려고 그러면은 오히려 제가 누구 제 사람을 꽂으려고 했다는 얘기일 겁니다.
음,
그런데 명시적으로 지금 보면 어떤 상황이냐면은 저는 제가 당대표 된 다음에 당협위원장 선발하는 거 그리고 그 후보 고르는 데 있어가지고 경쟁자가 없는 경우 백 퍼센트 경선했습니다.
음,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는 예를 들어 김용환 충북지사 같은 사람이 공천받은 이유도 네.
아.
제가 공천에 개입 안 했기 때문이겠죠.
아하.
예. 제가 지금 공천 받은 사람 중에 제가 좋아서 제가 딱 이 사람 공천 줘야 된다 했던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몇, 몇천 명을 공천했는데 저희 지역구에 노원구청장 경선시켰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뒤집어 말하면 제가 만약 혁신위를 통해 가지고 혁신위원장은 최재형 의원이니까 그분이 생각한 대로 가겠죠. 그분이 생각하는 대로 개혁을 했을 때 경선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가겠느냐 아니면 누굴 꽂아내리는 방식으로 가겠냐 있어가지고는 경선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가겠죠.
음.
그러면은 자, 그 방향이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이준석이 공천을 장악한다가 아니라 거꾸로 본인들이 누굴 꽂아내릴 수 없는 게 짜증났다는 얘기겠죠. 본인들이 누굴 꽂아내려야 되는데 혁신위에서 만약에 개혁을 해가지고 경선제를 이렇게 정착시키고 그걸 통해서 민주적인 정당을 만들어 나가면은 아이씨 내가 내 사람 못 꽂아놨잖아를 불편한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지. 저는 제 임기가 혁신이 끝난 다음에 총선 일 년 전에 끝나는데 제가 어떻게 장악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티가 나는 거죠. 자기들이 지금 장악해가지고 공천을 해야 되는데 제도가 개혁돼가지고 그걸 못하면은 자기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반발하는 건데.
원래 이준석 대표의 임기가 올해 유월까지였던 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대놓고 말을 못하죠. 그 사람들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기들이 자기들은 속에 욕심이 드글드글 해가지고 한 건데 밖에 명분을 갖다 댈 게 없으니까 야 이준석이가 술을 안 먹는다더라 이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이런 걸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 그러면 이천 년 들어가지고 총선이나 지선 같은 전국 단위 선거 또는 대선을 이긴 당대표 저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네, 박근혜 이준석밖에 없어요. 근데 뒤집어 말하면 이제 이런 거예요.
근데
그럼 대통령과 그러면 불편한 관계라고 하는데 내가 모른다니까요. 저는 대통령한테 한 소리도 들은 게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보셨는데 권력 투쟁에 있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보통은 보수 정당에서 어떻게 되냐면은 먼저 맞은 건 전데 제가 거기서 뭐라고 하면은 왜 거기에 대해서 뭐라 하느냐라고 나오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어. 잠깐만요. 대표님, 그래서 궁금한 게 그러면 중간에 누가 어, 극도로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 사이를 이간질했을 수도 있겠다.
예. 아, 저는 백 퍼센트 그렇게 생각하죠.
누굽니까?
그 윤핵관이라는 거죠.
아니, 누굽니까? 그 중에서요.
<laughs> 자기가 핵심 관계자로 인터뷰한 그 인간이겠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걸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우리 정치가 제대로 이제 어 정화되기 위해 가지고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보수 진영에 있는 어르신들이나 강성 보수들이 많이 얘기한 게 뭐냐면은 하여튼 모르겠고 시끄러우니까 네가 조용해라 이런 게 있어요.
음.
이런 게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이런 게 가면요. 나중에 가서 뭐 잘잘못이든 선후 관계가 없이 이렇게 가버리면요. 이걸 알기 때문에 권력 가진 사람이 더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아.
내가 낙인 찍어 저 사람을 괴롭히고 적당히 괴롭히고 저 사람이 반발하면은 그때 보수 지지층이 야 이제 그만 시끄럽게 해라라는 식으로 자기 편을 들어줄 거라는 걸 권력자가 알면요.
음.
계속 그 길만 반복합니다.
지금 보세요. 나경원 찍어가지고 때리고요.
음.
나경원 대표가 한 말 중에서 예를 들어서 저출산 문제에 대해 가지고 하는 얘기 중에서 저는 그게 옳고 그르면 별개의 문제지만은 저게 못할 말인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근데 우선 때리고 그다음 나경원 의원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억울하다 하니까 그다음부터는 이제 지지층을 동원해가지고 어 시끄럽게 하지 마라 이렇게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전체주의적인 측면이 있는 것이고
이준석의 꿈, 이준석의 희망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해요. 그러니까 정치의 여러 가지 평지풍파를 뚫고 이제 제가 지난 당대표 시절에는 제가 대선 후보 뽑은 거 아니거든요. 우리 당원들이 뽑은 후보를 제가 그 당시에 당대표로서 제가 당선시켰고, 네, 그랬을 때 이제 그러면은 제가 그때 취임 일 주년 기자회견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자기 정치 좀 해보고 싶다. 네, 자기 정치라고 하는 것은 제가 계속 이야기했던 지향점을 이제 더더욱 이제 강조하면서 가고 싶다. 저는 전체주의적인 대한민국이 이제는 어, 수명이 다 했다고 봅니다. 그 전체주의적인 대한민국으로서의 수명이 새로운 대한민국이 이제 등장해야 되는 거고 그 안에는 개인의 창의와 자유 이런 것들을 보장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방향과는 다를 수도 있죠, 보수에서.
음.
하지만 저는 그 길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자유와 그리고 창의가 있는 대한민국, 뜬구름 잡는 것 같아 보이겠지만은 그게 돼야지 젊은 사람들이 살아볼 만한 공간이 됩니다.
음.
예. 그거 없이 언제까지 예? 국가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이고 어? 집단주의적이고 누군가를 배신자로 몰고 종북으로 몰고 이런 세상에서 어떤 희망이 피어나겠습니까? 예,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